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또 양재꽃시장에 왔습니다. 아, 꼭 바쁘기는 하지만 매일매일 꽃 구경하러 다니는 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 양재꽃시장 나동 백십육 호 목나루 분재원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 자, 오늘은 조금 이른 시간에 왔더니 어, 손님이 조금 없어서 <laughs> 좀 덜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차분하게 찍어볼 수가 있네요. 항상 손님들이 많은 곳이라서 아이고 제가 영상 찍기도 좀 <laughs> 시간이 좀 걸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조용한 분위기에서 예쁜이들 얼굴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빨강색 또 하얀색, 요 빨간색 아이는 꽃술이 노랗고요. 또 여기 하얀색 꽃은 꽃술, 요 아이도 꽃술이 노라네요. 와, 너무너무 아름답죠? 요게 이제 데이지라는 아이입니다. 데이지도 봄꽃 중 아주 유명한 아이죠. 봄꽃 중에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자, 여기 꽃 핀 거 보세요. 요렇게 아주 동그랗게. <laughs> 이것도 이제 기본 포트에들 요렇게 들어있는데, 이제 이 양재꽃 시장 여기에는 이제 가격을 이제 노출을 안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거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은 거의 삼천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몸값이 조금 더 나가는 아이도 있고, 이제 거의가 이제 이런 기본 포트는 삼천 원이에요. 야생화들 조금 귀한 아이들은 좀 비싸고요. 설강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와서 너무너무 예뻐서 이 아이를 하나 데려가서 지금 뽁뽁이 하우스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 보라색인데 가장자리는 보라색, 가운데 부분은 이제 하얀색으로 꽃잎이 여섯 갈래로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설강화. 요, 요 아이는 이름이 뭐지? 요거? 요거 실장님, 요거, 요 이름이 뭐였죠? 요거 아이시아? 아리, 아리시아. 또 레위시아하고 다른 아이입니다. 아주 확연하게 다르네요. 잎도 다르고. 아, 근데 요게 연한, 그러니까는 이제 그 인디핑크라고 하죠. 좀 어두운 분홍색 그런 아이예요. 꽃 모양이 참 특이하고 예쁩니다. 자, 여기 이제 주름꽃. 제가 또 이 왜 이름이 주름꽃이라고 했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요 주름꽃도 이렇게 있고, 요게 레위시아죠. 레위시아. 여기는 쪽두리 같은, 자꾸 이런, 저는 이 아이 보면은 쪽두리가 자꾸 연상이 돼요. 쪽두리.
<laughs> 레위시아도 있고, 이거 이제 수선화 원종이죠. 요런 꽃들. 어, 보통 수선화 우리가 보는 거는 이제, 어, 겉잎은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홀랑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요 수선화 원종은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수선화 원종. 아, 여기 있네요. 수선화 이제 요렇게들 꽃이 피우죠. 요렇게 꽃잎이 한쪽은 홀랑 뒤집어지고, 근데 요 원종은 그냥 요렇게 통꽃으로 핍니다. 음, 이거 튤립인가 봐요. 와, 이거 이게 연한 보라와 분홍, 음, 그런 중간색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세상에. 가만히 있어봐. 요렇게 잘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에 가깝네요. 보라색이 약간 섞인 것 같기도 하지만, 음, 분홍색에 꽃술도 요렇게 노랗게 예쁘게 있고요. 음, 튤립. 이제 뭐 이런 아이들 제 세상 만났죠. <laughs> 어, 요렇게 꽃잎이 네 갈래로 벌어져서 피우는 꽃. 자, 요 꽃은 제가, 어, 연잎 양귀비라는 아이예요. 저기 이거 꽃 피우지 않은 연잎 양귀비를 제가 남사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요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아, 하얀색. 아우, 너무 예뻐요. 맞네요. 여기 잎이 연잎을 닮았다고 그래서 연잎 양귀비라고 하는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아, 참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향기별꽃이라고, 왜 일반 우리 애기별꽃들은 그냥 잔잔하게 잎도 작고 꽃잎도 작고 이렇게 아주 애기애기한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이 아이는 향기별꽃이라고 하네요. 꽃도 좀 큽니다. 향기별꽃. 야, 이렇게 이거는 기본 포트인데 이 아이도 뭐 저기 옆으로 또 싹도 많이 나오고, 이거 보세요. 그쵸? <laughs> 꽃몽울도 많이 맺혀 있고 연한 보라색입니다. 연해요. 아주 보라색은 아니고, 아, 여기 애기 별꽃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게 애기 별꽃이에요. 자, 애기 별꽃과 요 아이는 향기 별꽃. 아, 너무 많이 차이가 나죠. 아이고, 근데 애기 별꽃은 귀염귀염하고 아기아기한 그런 사랑스러움이 있고, 또 이 향기 별꽃은 또 꽃이 큼직한 게, 아, 나름 또 사랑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노랗게 예쁘게 꽃을 피웠어요. 잎은 감잡잡하니 <laughs> 또 아주 섹시합니다. 이름이 흑동이나물이에요. 제가 남사에서도 이 동이나물을 보여드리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동이나물이 제가 아는 그 식용이 가능한 아이인가 제가 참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양재 사장님한테 제가 여쭤봤더니 이거는 식용이 안 되는 아이라고 합니다. 이, 이런 동이나물, 지금 우리가 꽃을 보는 이 아이들은 독성이 있대요. 와, 이거 저기 식용이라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식용으로 할 수 있는 동이나물이 따로 있고, 이제 이 아이들은 꽃을 보는, 아하, 자, 그래서 요거는 또 이제 흑동이나물이네요. 음, 우리가 본 거는 이제 그냥 동이나물이었었는데, 자, 요것도 흑동이나물도 있고요.
또 이쪽에는 이제 사랑초들도 뭐 지금 가을부터 계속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요 아이는 땅콩사랑초 같습니다. 땅콩사랑초 뭐 늘어지면서 그렇게 많이 잘 자라요. 근데 너무 늘어져서 조금 그렇기는 하지만 <laughs> 자, 이거 지금 가을에는 사랑초들 한참 많이 나올 때는 사장님이 하나하나 이름을 다 붙여 놓으셨더니 이제는 뭐 저기 그냥 사랑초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아, 사랑초들은 언제 봐도 예쁘죠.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싸리 종류들, 여기 백사리, 또 요거는 보라싸리 같아요. 자, 보라색이 보입니다. 보라싸리. 어, 분홍싸리는 어디로 숨었네. <laughs> 자, 보라싸리, 백사리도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설화죠. 어머, 설화가 아마 설화가 지금 뭐, 뭐 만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만개한 꽃을 한번 자세히 보면은 요거는 이제 연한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이제 꽃이 이렇게 다섯 갈래로 이렇게 벌어졌고 속에 술이 이렇게 예쁩니다. 어, 근데 약간의 꽃술 끝이 형광빛이 약간 도는 듯 하는데, 아, 이 카메라로는 잘 표현이 안 됩니다. 아, 설화. 저도 지금 설화를 이웃님께 나눔받은 설화를 키우고는 있는데 언제쯤 요렇게 예쁜 꽃을 피워줄까요? 이름대로 요 아이가 좀 내한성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요 아이를 저기 뽁뽁이 하우스에 넣어놨어요. 요즘은 좀 날도 따뜻하고 밤에 조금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날이 따뜻하니까 음, 분갈이 해가지고 그 뽁뽁이 하우스에 넣어놨어요. 아, 꽃이 좀 펴주어야 할 텐데, 어, 설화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 아이는 조금 큰 포트에 있고요. 한 십이 센티미터짜리쯤 되는 포트에 있고요. 또 이쪽에는 이렇게 기본 포트에 들은 설화도 있네요. 와, 꽃을 지금 무지하게 많이 피우고 있어요. 오, 이게 설화가 상당히 예쁜 아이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앵초과 아이들입니다. 앵초과 아이들이 뭐 아주 아주 여리여리하고 작고 앙증맞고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이름이 발레리나 앵초래요. 발레리나 앵초. 근데 요 꽃은 지금 이렇게 연한 연, 저기 분홍색이 좀 약간 꽃 끝에, 꽃잎 끝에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또 요 아이도 발레리나 앵초인데 이거는 이제 컬러가 좀 다른 아이인가 봅니다. 핑크 아이스래요. 와우, 겹꽃으로 무지하게 예쁩니다. 이거는, 이거는 연한 보라에 가깝네요. 그러니까 분홍이라기보다는 연한 보라에 가깝습니다. 와, 그랬고 뭐 복수초들도 지금 여기 꽃 아직 안 피운 아이들 많이 있어요. 그랬고, 어, 얘는 저기 줄리안 같이 생겼습니다. 이 꽃이 꼭 줄리안 같이 생겼는데 이제 이 아이도 앵초죠. 이 줄리안 이파리가 이렇게 어린 배추 잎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저기 이름이 옐로우 센세이션이래요. 옐로우 센세이션. 근데 확실히 여기 노란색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 컬러가 세 가지야. 중심 부분에는 노란색, 가장자리는 아이보리색, 그리고 이 테두리는 분홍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쳐져 있어요. <laughs> 오, 이 아이도 처음 봅니다. 옐로우 센세이션.
그리고 이 댁에 오면은 항상 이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있습니다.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자, 이렇게 가장, 음, 이 큰 아이가 이제 기관모태라고 하는 아이죠. 지금 여기에 벌레가 이렇게, 에, 앉아서 이렇게 사망한 게 보이시죠? 이게 여기에 이제 끈끈한 액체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벌레가 다니면은 여기 지나다니면 딱 붙어서 이렇게 사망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건 기관모태라고 하는 아이고, 또 이렇게 에세이나라고 하는 아이, 여기, 여기, 아이고, 요거 잎 한 장만 떨어져도 그냥 여기 잎꽂이가 돼서 자구가 나와요. 아유, 요거 에세이나. 그리고 또 요 아이는 모라넨시스. 요 한 송이 같이 꽃이 저기 한 송이로 보이지만 여기 꽃에서 이렇게 분지를 합니다. 모라넨시스. 아, 여기 저기 에세이나 꽃핀 아이가 있네요. 여기. 야, 에세이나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저기 또 요 아이는 또 다른 아네. 아그나타? 아그나타. 근데 이 저기 모라넨시스하고 아그나타하고 약간 좀 헷갈릴 것 같기도 하지만, 음, 그쵸? 그렇지만 자세히 보면은 좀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그나타하고 모라넨시스하고 다른 아이지만 비슷하고, 뭐 에세이나 기관모태 요렇게 또, 음, 벌레잡이 제비꽃들 종류도 지금 현재 네 가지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앵초죠. 요 아이도 앵초과입니다. 근데 이름이 삼색 앵초래요. 저희가 제가 뭐 삼색 조판 뭐 이렇게 삼색 병꽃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 때는 꽃 컬러가 세 가지로 나오는 게 아니고 처음에 나왔던 색에서 점점 뭐 연해지고 이렇게, 어, 꽃 하나에서 세 가지 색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삼색으로 알려드렸는데 요 삼색 앵초는 다릅니다. 요 아이는 애당초의 꽃이 이렇게 세 가지로 핀대요. 보라색, 요거는 뭐라 그래야 돼? 그냥 청보라, 요거는 붉은 보라, 그리고 약간 또 이렇게 연한 핑크빛을 띠는 그런 세 가지 색상으로 아예 꽃이 이렇게 핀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름만 봐가지고는 저는 또 그렇게 꽃이 크면서 색이 세 가지로 달라지나 했더니 아니었네요. 요 아이는 애당초에 그렇게 세 가지로 꽃이 피운다고 합니다. 자, 신기한 아이죠. 삼색 앵초. 여기 오면은 좀 신기하고 제가 잘 못 보던 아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아요. <laughs> 바람꽃이, 어? 바람꽃이 이렇게 보라색이었던가요? 저는 바람꽃이, 바람, 어디 갔어? 사장님, 바람꽃이 이 보라색 말고도 또 있죠?
예, 하얀색 사계바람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이 바람꽃이 하얀색을 봤어요.
구근, 구근,
꽃술이 노랗고, 계란꽃이라고 하는 게 바람꽃이었어. 근데 이 아이는 보라색이에요, 바람꽃이.
구근식물 알뿌리.
아, 요 바람꽃도 구근식물이랍니다. 아, 근데 제가 구근식물을 어느 정도는 딱 보면 알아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바람꽃은 구근식물인지 몰랐어요. <laughs> 그리고 또 옆에 보니까는 도만금, 도만금이래요. 와, 요것도 또 꽃이 다섯 개, 둘, 넷, 다섯, 열, 열두 개. 꽃잎이 열두 갈래로 이렇게 벌어져서 보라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도만금이라고, 얘가 또 야생화, 이게 월동이 잘 되는 아이라고 합니다. 야, 참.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또 심산앵초라고 해요. 이 앵초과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하여튼 제가 아는 것도 뭐 수십 가지, 아마 한 수백 가지는 될 거예요. 자, 심산앵초는 또 이것도, 아, 이거는 뭐 진한 분홍에 보라를 섞은 듯한, 어, 그런 색이에요. 자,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다 보라색, 요런 보라색이고, 요 아이는 붉은 빛을 많이 띱니다. 어, 심산앵초. 어, 또 요 옆에는 또 잔대인데, 무늬잔대래요. 무늬잔대. 요거 꽃이 요렇게 하얗게, 요 아이도 별꽃처럼 꽃이 폈네. 쬐끄맣게 아기자기하게. 근데 이제 잎이 요렇게 무늬가 들어있어서 무늬잔대. 이게 이 무늬 꽃다지하고 비슷해요.
장대가 아니라 장대.
꽃다지.
아, 꽃이 길다 해서 장대야.
장대. 아, 아, 사장님의 실수로.
무늬 장대.
<laughs> 자, 이게 꽃이 길다고 해서 장대랍니다. 잔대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 헷갈리셨죠? 무늬 장대. 꽃이 길어서 이제 장자가 들어가는 거고, 잎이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알록알록 예쁩니다. 이 무늬, 무늬 버베나도 그렇고 이 무늬종들이 잎이 상당히 아름답죠. 아, 근데 무늬종들이 좀 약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키울 때는 보면은. 아, 여기 제가 무늬 꽃다지하고 비슷하다고 말씀을 지금 금방 드렸는데, 여기 무늬 꽃다지가 있습니다. 자, 다르네요. 확실히 다르네요. 요건 무늬 꽃다지, 요거는 무늬 장대. 아, 요, 요렇게 다릅니다.
꽃이 이거는 보라색. 꽃, 꽃이 청색이에요.
그리고 청보라색. 아, 여기 무늬 꽃다지는, 어, 청보라색으로 꽃이 핀다고 합니다. 이 남사에서도 제가 이게 무늬 꽃다지를 보여드렸는데 아직 꽃이 핀 아이들은 없어요. 이곳에도 지금 여기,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꽃대가 오기는 왔어요. 꽃이 이렇게, 아, 끝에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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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요거 꽃대예요. 야, 꽃대가 지금 왔습니다. 이제 뭐 날 따뜻해지면 금방 꽃을 피워주겠죠. 아, 여기 오니까 또 설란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몸값 비싼 애들이에요. 이 설란들. 하지만 그만큼 아름답고 뭐 이 번식도 굉장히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뭐 잘 키우셔야 번식도 잘 되는 거지, 뭐 관심 없이 <laughs> 그러면은 저기 초록별로 가겠죠. <laughs> 근데 아이는 번식은 참 잘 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세요. 요 밑에도 이 새싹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 다 번식이 되는 거죠. 와, 설란. 참 이거는 정말 자주색, 아주 진자주색이에요. 붉은 진자주색. 자, 이렇게 설란. 참 요 아이도 예쁜데 이 아이는 몸값이 좀 거합니다. 자, 요 옆에 이거는 에란티스?
에란티스 이거 우리 너도 바람꽃, 이렇게 바람꽃 같은데 이 아이는 또 꽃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꽃잎은 여섯 갈래로 벌어졌지만 꽃술이 가운데 또 이렇게 모여있고 꽃술도 이렇게 벌어져 갖고 하늘하늘 어, 프리하게 꽃술이 생겼습니다. 아, 이거는 또 자, 에란티스 너도 바람꽃이래요. 비슷하면은 너도가 붙나봐요. 뭐 부추도 너도 부추도 있고 뭐 너도 샤프란 이런 거 다 있는데 <laughs> 비슷하면 너도라는 이름이 붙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화태 떡쑥이 있네요. 화태 떡쑥. 이게 빨간 꽃이 음, 보글보글. 자, 사랑초 종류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저기 자세한 이름은 안 적어놓고 그냥 사장님도 바쁘시니까 다 사랑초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이거는 주황색 컬러. 또 요 아이는 아, 여기 적어 놓으셨구나. 옵튜샤라는 아이입니다. 옵튜샤라는 아이도 있고, 또 위에는 연한 살구색이에요. 연한 살구색 사랑초도 있고요. 또 요 여기는 이거는 연한 보라, 연한 보라인가 연한 분홍인가 어쨌든 그런 이제 섞인 그런 색이에요. 분홍과 보라의 중간색 그런 아이도 있고, 또 이쪽에는 오 블루크로바라고 와 청보라입니다. 이거는 꽃이 청보라예요. 아고 그 꽃대가 무지하게 많이 나왔네. 근데 꽃이 이렇게 완전 핀 아이보다 꽃대가 이렇게 약간 덜 핀 아이가 더 이쁩니다. 여기 이렇게 보셔요. 그죠? <laughs> 조금 말려 있는 게 더 예쁘네. 활짝 핀 아이보다. 아이고 이뻐라. 요거 이제 아르메니아, 이거 이제 저기죠. 이게 너도 부추, 너도 부추가 아르메니아예요. 아, 여기 오면 정말 종류들이 너무너무 다양합니다. 자, 요 안쪽에 또 패랭이 꽃이 이렇게 핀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 색깔이 진짜 너무너무 요건 또 예쁘네요. 그 진한 분홍에다가 중심 부분에는 완전 빨강색으로 되어 있는 어, 그렇게 꽃을 피워주는 요 패랭이는 키센스라는 패랭이래요. 패랭이 종류도 무지하게 많죠. 제가 남사에서 소개시켜드린 아이만 해도 뭐 진짜 뭐 몇 수십 종이 될 텐데, 여긴 또 키센스라고 또 새로운 이름을 또 제가 들었습니다. 하, 정말 여러 종류가 참 무지하게 많고, 아우, 향기가 너무 좋으네요. 오늘 일단은 우찌 이렇게 향기가 <laughs> 어, 그리고 여기 동백인데 또 요 색깔은 또 처음 보네요. 올 때마다 이렇게 새로운 색깔, 새로운 아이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요런 동백꽃 색 보셨나요? 아, 물론 보신 분도 계시겠죠. 근데 야, 요렇게 예쁜 동백꽃 색깔도 있습니다. 뭐 동백은 여기 진짜 여기 현재 지금 매장에 나와 있는 동백만 해도 수십 가지가 됩니다.
요 꽃은 양귀비 꽃이지요. 아, 정말 양귀비. 그 옛말에 그 양귀비가 뭐 중국의 절세미녀라고 하더니, 그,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이 양귀비 꽃이 먼저겠죠. 그러니까 너무 예쁘니까 이제 그 양귀비라는 분도 이 양귀비 꽃 이름을 따서 양귀비라는 이름을 지었겠죠. 아, 요거는 주황색인데, 아, 이런 붉은색은 잘 표시가 표현이 안 돼요. 자, 주황색. 이 아이는 분홍색인데 아주 묘한 분홍색입니다. 이렇게 예쁜 분홍색. 그리고 이 아이는 하얀색인데 중심 부분 꽃술 부분에는 또 연한 노란색, 아이보리색이죠. 자, 이렇게 지금 현재는 세 가지 컬러로 꽃이 피어 있고, 이 아이는 꽃을 이렇게 딱 다물고 있으면 색깔이 구분이 안 돼요. <laughs> 피워봐야 합니다. 자, 이렇게 꽃이 아직 만개하기 전에도 이렇게 보글보글 저기 있는 것처럼 요 아이가 지금 요, 요, 요 아이가 요러네요. 얘는 꽃잎이 약간 프릴이 있어. 아, 이게 표현이 잘 안 됩니다. 약간 프릴이 있어요, 꽃잎이. 아, 요런 양귀비. 이제 저도 좀 삼월 좀 지나야지 마당에다 데려서, 데려나가서 키우죠. 그래서 지금은 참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멀어서 내가 못했는데, 와, 이거 아제비 종류다. 청화 아제비래. 요런 꽃, 자, 자세히 보이시죠? 이번에는. 자, 요 꽃 보세요. 이 꽃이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할 수, 할 수 없을 만큼 청화 아제비. 음. 요건 잎도 참 예쁘다. 잎이, 어머, 어떻게 보면은 클로바 잎을 닮았어요. 아, 어, 청화 아제비라는 아이. 요 아이는 조금 큰 풀분에 들어있는데, 요거는 사장님, 요거 몸, 몸값이 좀 비싸죠? 요 아이는.
청아 주소, 청아 집이 얼마예요? 아, 여기 있는데 얼마예요?
비싸냐고. 마, 우와. 이거 십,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자, 요런 풀분이에요. 요거는 가격을 제가 물어봤더니 사장님이 알려주시네. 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요렇게 좀 귀한 아이들이 몸값이 좀 있죠. 당연히 그렇죠. 근데 요거 참 매력 있습니다. 아, 이게 꽃도 참 앙증맞고 아기자기한 게 참 예쁘네요. 청화 아제비. 이 아이도 또 제가 또 처음 본 아이입니다. 보라색, 아주 진한 보라색 크로커스도 있고요. 또 여기 노란색 크로커스도 있고요. 뭐 비덴스, 종이꽃, 뭐 저기 마이골데스, 마라골데스, 뭐 정말 없는 꽃이 없는 곳입니다. 이것은 저쪽 안쪽으로는 이제 왁스플라워, 뭐 애니시다, 수국들도 또 한창 나왔어요. 지금 요즘에 수국이 아직까지는 안 나올 텐데 이렇게 또 저쪽에 마취목도 있고, 이 동백들 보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면은 뭐 영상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한도 끝도 없이 새로운 아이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영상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기 이렇게 영상이 조금 길어져도 지루하시지는 않으시죠? 예쁜 아이들 보면은 뭐 시간 금방 갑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양재꽃 시장 목나루 분재원에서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렸어요. 이제 봄, 봄 꽃밭들 준비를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뭐 많이는 자주도 못 나오셔도 눈에 어, 꽃들 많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